모든 매물 팔아드리고 찾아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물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 특집 펜트하우스 특별 설명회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는 흥덕구와 서원구를 했었는데 이게 한번 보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오늘은 청원구와 상당구에 있는 펜트하우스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첫 번째로 만나볼 펜트하우스는 청원구 율량동에 있는 율량 대원칸타빌 삼 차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성중학교 그리고 청주중앙초등학교가 있어서 학세권인데다가 지금 주변의 상권이 너무 좋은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보게 되시면은 지금 평면도를 보실 건데 사십구 평형이거든요. 보시면 일 층부터 보실 건데 지금 아래에 있는 게 일 층입니다. 딱 들어오시면 일단 방이 일 층에 세 개가 있어요. 지금 현관에서 가까운 작은 방 두 개는 둘 다 붙박이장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방 보시면은 지금 드레스룸 넉넉하게 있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옆으로 지금 딸려 있는 게 테라스입니다. 네, 안방 창이 지금 한 개, 그리고 옆쪽 테라스로도 두 개 있으니까 채광이 정말 좋을 것 같은 안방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공용욕실에도 탕이 안 들어가고 샤워 부스가 들어갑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죠. 네, 샤워 부스가 들어가네요. 보통 공용욕실, 그러니까 거실 화장실에는 탕이 들어가고 부부욕실, 안방 화장실에는 부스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양쪽 다 부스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거실 보시면 뭐가 있는데요. 이게 계단입니다. 네, 계단이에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 같이 올라가 볼 거고요. 이따가 보시면은 지금 주방 보시면은 팬트리가 조그만하게 있고 식탁 놓을 공간이 되게 광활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이게 뭔지, 이쪽 지금 뚫려있는 공간이 뭔지 궁금하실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아는 분은 아실 텐데 이 공간은 거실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층에다가 거실을 한 개 더 만들지 않고 일 층 거실이 개방감이 좋게 뻥 뚫어놨어요. 그래서 뚫려있는 부분입니다. 일 층 거실을 뻥 뚫어놨어요. 이 층에다 방 하나 한 개 더 만든 대신에 그럼 개방감이 되게 좋지만 단점은 여기서 면적 손실이 좀 난다는 거. 네, 그게 단점입니다. 보시면은 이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작은 방에는 욕실도 안 딸려 있고 붙박이장도 없습니다. 그러나 좀 이 층 안방이죠. 이 층의 안방에는 지금 테라스가 딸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미니 테라스인데요. 이거 북쪽이라고 봐야 되는데, 네, 북쪽이라서 테라스 활용도가 그닥 좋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뭐 잡동사니 쌓아두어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은 뭐 화분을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음지식물들은 이렇게 햇빛을 안 받아도 자라니까 그런 걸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장독대 같은 거 놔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독대는 굳이 햇빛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네, 뭐 콩나물 놔두는 장독대 아니면 된장 놔두는 장독대. 그러니까 여기가 부모님하고 살기가 되게 좋은 그런 평면도거든요. 보시면 일 층에서 가족들이 생활하고 애들하고 부부가 생활하고 이 층에서 부모님이 이렇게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에서 딱 부모님 지내시면 되잖아요. 웬만한 건 다 있으니까. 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네. 그리고 지금 테라스가 되게 많은데요. 지금 작은 방 옆으로도 지금 남향으로 테라스가 한 개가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뭐 화분을 진짜 키우셔도 좋고 아이들 놀으셔도 좋고, 네, 텃밭을 가꾸셔도 좋습니다. 부모님들이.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광활한 테라스가 한 개 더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쪽이 안방 공간입니다. 보시면 이 안방이 들어갈 자리에 테라스가 들어가요. 그리고 작은 방이 들어갈 자리에 지금 또 테라스가 들어가고요. 주방 들어갈 자리에 방 들어가고 다용도실 들어갈 자리에 지금 테라스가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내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딱 맞죠? 이게 사이즈가. 이쪽은 뭐 안방 테라스는 추가 공간이고 이게 그대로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시세 안 말해드렸네요. 일단 사십구 평이고요. 육백일 동, 육백육 동, 육백칠 동에 각각 삼 세대씩 있습니다. 아주 희소성 있는 그런 평면이고요. 매매 시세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전세는 오억 이천에서 오억 구천 정도에 되고 있고 월세는 활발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파트는 율량동 대원칸타빌 사 차 아파트인데요. 네, 둘 다 율량 대원이라서 떨어져 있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문화체육관도 근처에 있고 우체국, 세무서, 그리고 상권도 지금 좋고 뒤쪽으로 보시면 율봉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 너무 좋은 아파트고 숲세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평면도 보실 건데 비슷하죠? 네, 솔직히 뭐 얘기해 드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차이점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 여기도 여기는 부부욕실에 탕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공용욕실에 부스가 들어가요. 지금 차이점이 그거 말고 또 더 있습니다. 지금 디귿자 주방이죠. 이렇게. 네, 정말 좋고요. 식탁 공간이 넉넉해졌습니다. 이쪽에 지금 그 팬트리가 빠지면서 공간이 좀 더 넉넉해졌고 다용도실 있고 지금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더 넓어요. 네, 아, 넘어가 아까 했던 대로 보시면 지금 드레스룸이 살짝 좀 애매하죠? 근데 여기는 딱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른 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층 올라가시면 지금 이 층 안방 욕실에도 지금 탕이 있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탕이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대원 삼 차는 탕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지금 여기는 탕 두 개, 부스 두 개로 아주 이렇게 좋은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는 별로 차이 없는 것 같고요. 시세는 비슷합니다. 네, 여기는 팔백일 동, 팔백이 동, 팔백삼 동 각각 삼 세대씩 있습니다. 여기도 희소성 있는 평면입니다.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얼마 전에 입주한 힐즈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 사십사 평, 사십오 평, 사십팔 평 총 세 개의 펜트하우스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보실 건데 사십사 평 펜트하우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방이 엄청나게 많죠. 방이 다섯 개나 됩니다. 자, 다섯 개. 이거 정말 좋죠.
거실부터 천천히 볼 건데, 거실 지금 꽤 넓죠? 거실하고 주방이 지금 통합형인데 주방이 지금 디귿자 주방이 아니라 이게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보시면은 주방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주방하고 붙어있지가 않습니다. 요즘에는 디귿자 주방이라고 해가지고 아일랜드 식탁하고 이렇게 주방, 주방 조리 공간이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구조를 많이 띄지만 여기는 펜트하우스라서 공간이 넉넉한 덕분에 지금 아일랜드 식탁하고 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 보면 좀 더 멋있고 약간 바 같은 느낌이 들죠. 이쪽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좀 더 두셔도 좋습니다. 식탁을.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냉장고랑 다른 수납장이 있고요. 이쪽 당연히 사용소실 들어갑니다. 지금 주방 옆으로 테라스가 들어가는데요. 주방하고 거실 옆으로 쫙 들어가서 주방에서 밥하고 환기하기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거실 테라스는 아무래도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수영해도 좋고 화분 기르셔도 좋고. 네. 그리고 거실 옆으로 가시면 방 세 개가 연속으로 있는데 방 두 개는 지금 붙박이장이 없고 방 한 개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 방 옆으로 보시면은 테라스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여기 정남향 테라스인데요. 여기도 아이들 놀기 정말 좋을 것 같고 정남향이다 보니 화분 가꾸기 그리고 텃밭! 자, 이거 텃밭! 텃밭 가꾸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망이죠, 텃밭이. 예. 그리고 지금 방 세 개가 연속으로 있고 위를 보시면 지금 수납 공간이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비어있는 공간이고 배관이나 다른 배기 환기 시스템 그런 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욕실이 조그맣게 한 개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와 함께 탕, 탕은 없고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 보시면 현관인데 현관에는 당연히 신발장이 있고 네, 큰 테라스 나오고 이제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하고 거실하고 되게 떨어져 있죠. 네. 안방 보시면 지금 미니 발코니가 한 개 있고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솔직히 발코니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테라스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지금 크게 그 뭐냐 그 드레스룸, 네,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났어요. 늙으니까 이게 네, 드레스룸 있고 탕이 있는 욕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가 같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공간이 넓은 거 보니까 네, 정말 좋죠 이러면. 그리고 안방 위쪽으로 알파룸 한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북쪽에도 한 개가 있는데 여기에 장독대 놓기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백칠 동에만 있는 아주 희소성 있는 세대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곳은 이제 사십오 평형인데요. 여기도 지금 아, 거실은 비슷한 형태를 자랑하고 있고 지금 테라스가 거실 테라스와 방 사이에 있는 테라스가 뻥 뚫려서 합쳐져 있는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거실 옆으로 알파룸이 한 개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붙박이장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팬트리 그리고 신발장도 아주 깔끔하게 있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넘어가서 그 아파트, 그러니까 평면도의 옆쪽으로 넘어가 보시면 방이 두 개가 또 있는데요. 방 한 개는 붙박이장이 없고 방 한 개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드레스룸까지 딸려있는 방도 있네요.
네, 그리고 방 두 개 위로 올라가시면 테라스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여기는 살짝 좀 애매하게 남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북향은 아닌 서향 테라스인데요. 여기도 지금 뭐 장, 장독대 놓기도 좋고 아니면 빨래 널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마지막으로 지금 큰 안방이 보이는데요. 샤워 부스와 탕이 같이 있는 것 같고 드레스룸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여기도 욕실은 두 개입니다. 여기는 백일 동에만 위치하여 있습니다. 마지막 사십팔 평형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평형입니다. 여기도 거실하고 주방이 합쳐져 있고 여기 약간 디귿자 주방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식탁 놓을 공간이 살짝 미흡한 건 아쉬운 점입니다. 지금 애매한 게 아일랜드 식탁에서 그냥 드시거나 아니면 여기다 놓으면 좀 좋을 것 같고 거실에다 이렇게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실 옆으로 테라스가 크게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놀기도 좋고. 그리고 거실 위쪽으로 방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욕실도 함께 있는데요. 지금 그 세면대와 샤워 부스 그리고 변기가 있습니다. 거실 위쪽으로 방 두 개가 있는데요. 방 한 개는 그냥 평범한 작은 방이고 그 다, 그 위쪽으로는 붙박이장과 함께 돌출형 미니 테라스도 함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거실에서 주방을 지나 쭉 가보시면 다용도실이 테라스 옆쪽으로 붙고요. 팬트리 붙습니다. 신발장 붙고 그 다음에 현관 앞으로 바로 큰 테라스가 있는데 여기는 텃밭 가꾸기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일광욕 가기도 좋고. 네, 알파룸이 한 개 있습니다. 작은 방인데요. 뭐 서재나 아니면 솔직히 창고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 보시면 안방이 나오는데요. 안방이 지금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쪽에서 아이가 자고 부모님이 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래도 살짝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위쪽으로 보시면 미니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 장독대 놓기 좋을 것 같네요. 화분 키우기는 그닥 좋지가 않죠. 햇빛이 잘 안 되니까. 그리고 드레스룸 넉넉하게 있고 샤워 부스와 함께 있는 욕조 있습니다. 당연히 실외기실 들어가고 안방 발코니 들어갑니다. 여기는 백일 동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떠나보실 집은 청주 센트럴 자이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상당구인데요. 방금까지 힐즈파크까지는 다 청구였지만 여기는 상당구로 넘어왔습니다. 단재초등학교가 있어 학세권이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무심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산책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자전거 타기도 정말 좋습니다. view도 좋을 것 같네요. 이쪽 동들은. 네, 자이는 펜트하우스가 딱 한 개인데 사십사 평형입니다. 네, 여기입니다. 네, 지금 거실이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테라스 덕분에. 그래서 일조량이 너무 좋을 것 같고 view도 끝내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넉넉하고 지금 식탁 놓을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 이 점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지금 식탁 놓을 공간이 따로 있는 거 정말 좋고요. 어? 지금 신발장 없는 게 살짝, 아, 신발장 있네요. 네, 있습니다. 신발장도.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바로 넉넉하게 테라스가 한 개가 있습니다. 남향 테라스라서 아이들 놀기도 정말 좋을 것 같고 텃밭 가꾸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보시면은 지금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있고 욕실이 지금 샤워 부스와 함께 있습니다. 발코니가 정말 넓고요.
네, 빨래 널기 좋을 것 같네요. 네, 여기는 빨래 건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테라스를 넘어가 보시면 지금 방이 두 개가 더 나오는데요. 여기 남향이고 옆쪽으로 테라스가 딸려 있습니다. 네, 이 방 두 개를 위로 올라가 보시면 테라스와 이어지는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형 테라스가 집 끝으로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모든 걸 잘해도 될 것 같아요. 바베큐도 해먹고 아이들 수영장도 터주고 텃밭도 가꾸고 화단도 가꾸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육 동, 백칠 동으로 좀 펜트하우스 넉넉한 그런, 그런 세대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문화동 센트럴 칸타빌입니다. 여기는 상당구인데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십이 에이 평형부터 보실 건데요. 네, 오십이 에이 평형입니다. 지금 가족실, 가족실과 거실이 지금 트여 있는 구조로 정말 개방감이 좋을 것 같고, 주방이 살짝 거실과 간접적으로 이어져 있지만 분리가 어느 정도 돼 있습니다. 주방 앞으로는 작은 방이 한 개가 있고요. 가족실 옆으로는 큰 안방이 한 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탕과 함께 밑으로는 발코니가 있고 드레스룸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가족실 통해서 이 층 올라가 보시면요. 지금 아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율량 대원 아파트는 거실이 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긴 거실이 막아놨어요. 거실을. 그래서 거실에 이 층 안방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이 층으로 보시면은 팬트리와 함께 방이 두 개가 더 있고 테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안방에서 이어지는 테라스가 한 개가 있고 가족실에서 이어지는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것은 오십이 비 평형입니다. 아, 여기는 백이 동 백삼 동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거래는 지금 저희가 말해드리기 어려운 게 활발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펜트하우스 시리즈보다 뭐 활발하지가 않아요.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은 북문로 센, 센트럴 칸타빌 오십이 비 평형입니다. 보시면은 딱 들어오자마자 가족실이 보이는데, 가족실을 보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들어가 보시면 지금 디귿자 주방에 아, 안방과 거실과 작은 방이 한 개가 있습니다. 일 층에는 드레스룸 정말 넉넉하고요. 샤워 부스가 있고 공용욕실에는 부부욕실에는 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 방이 거실 옆으로 한 개가 더 있고 드레스룸이 참 넓네요. 이 층 올라가 보시면 방이 주방 들어갈 자리에 한 개가 있고 큰 방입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이 층에는 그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이 한 개가 딸려 있습니다. 테라스도 넓고요. 가족실도 넉넉합니다. 네, 오십사 평형입니다. 여기는 지금 살짝 구조가 달라졌는데요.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이 한 개가 있습니다. 가족실 통해서 이 층 올라가 보시면은 테라스가 아주 넉넉하게 앞으로 쫙 있고 여기도 방이 두 개가 있고 가족실 한 개 있습니다. 이 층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족실은. 여기는 백삼 동, 백사 동에 있습니다. 마지막 육십 평입니다. 정말 크죠? 네, 아까 오십사 평하고 비슷하지만 지금 방이 한 개가 더 붙었습니다. 안방 옆으로.
보시면 지금 디귿자 주방에 식탁 노릇 공간이 넉넉하고 이쪽으로 안방 옆으로 방향계도 딸려왔고 가족실 너머로 방향계가 더 있습니다. 이 층 올라가 보시면 이 층 거실 있고 드레스룸이 아주 넓은 방과 구석지에 작은 방이 한 개가 더 있고 테라스는 앞으로 넓게 있습니다. 여기는 백사 동에만 있는 희소성 있는 곳입니다. 네, 다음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오창에 위치해 있는데 오창호수공원이 바로 뒤에 있어서 정말 숲세권이고 양천공원이 둘러싸고 있어서 정말 좋은 입지입니다. 이거 비밀인데요. 여기가 원래 골프장 부지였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골프장 부지였다는 소문이 있는데 골프장이 들어오려고 했다가 아니 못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센트럴파크, 그러니까 한신공영이 그 땅을 샀대요. 소문으로는. 그래서 이 부지가 전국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부지예요. 산에 둘러싸여 있는데. 그러니까 골프장이 들어오려고 해서 허가를 해줬는데 못 들어온다고 하니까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해서 특별히 허가난 아파트 같습니다. 네, 오십이 평형입니다. 거실이 아주 넓고요. 지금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주방이 보이지 않게 잘 막아놨고요. 식탁 노릇 공간이 넉넉하고 안방 보시면 지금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쭉 넘어가 보시면 작은 방이 한 개가 있고요. 지금 테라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넘어가 보시면은 네, 이제 진정한 큰 안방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드레스룸 정말 넓고 탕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막혀있는 공간 이거 다 틀 수 있습니다. 터서 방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십이 평형이고요. 여기는 한 십일억에서 한 십삼억 정도 부르고 있습니다. 가격을. 여기 센트럴파크는 백칠 동부터 백일 동부터 백칠 동까지 다 펜트하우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십이 평형은 사십오, 사십오 층부터 사십팔 층까지 한 세대씩 있습니다. 그래서 한 동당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네 세대씩 있다고 보시면 되고, 사십오 층은 안방 앞쪽으로 큰 테라스가 한 개 들어갑니다. 사십오 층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안방 부분은 삼십사 디 평형 위로 있는데 삼십사 디 평형은 거실이 돌출형인데 여기는 거실이 돌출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실 돌출형 자리에 테라스가 들어갑니다. 한 십오 평 정도 되는 테라스가 들어가요. 사십오 층이면 보너스 공간입니다. 네, 비슷하죠? 오십육 평형입니다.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테라스가 살짝 더 좁아졌다는 점. 네, 마지막 육십이 평형입니다. 여기 비밀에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살았어요. 네, 제가 오창에서 잠깐 살아야 됐었어요. 한 일, 이 년을. 가족 사정 때문에 이쪽에 학교를 다녀야 돼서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전세 삼억에 팔십으로 잠깐 살아봤었는데, 야, 집 정말 좋습니다. 딱 들어가 보시면 지금 테라스가 바로 앞으로 한 개가 있습니다. 지금 발코니와 함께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 보시면 방, 지금 창문이 세 개나 있어요. 제가 살아봤는데 진짜 거실을 딱 보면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에요. 뷰가 끝내주거든요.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테라스가 아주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보시면 식탁 놓을 공간이 넉넉하고 아일랜드 식탁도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도 비트 공간입니다. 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팬트리가 두 개나 있고 이쪽에도 이쪽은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네, 안방 보시면은 지금 샤워 부스와 탕이 함께 있고 지금 드레스룸도 들어가고 이쪽으로 쭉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리고 안방에 미니 테라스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주상복합 보시면 다 창문이 작잖아요. 그게 주상복합의 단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한신더휴 센트럴파크는 테라스가 들어가서 테라스로 연결되는 창문은 큽니다. 일반 아파트처럼요. 그래서 환기하기가 정말 좋아요. 다른, 다른 세대들은 진짜 쪽문인데 여기는 테라스가 있어서 테라스 덕분에 아주 큰 문입니다. 일반 아파트처럼. 그리고 주방을 넘어가 보시면 미니 테라스가 있고 거기 보시면 욕실이 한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 부스가 한 개가 있습니다. 저기 현관 신발장 정말 넓고요. 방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쪽에는 미니 거실, 미니 안방인데요. 드레스룸과 샤워부스가 딸린 방이 한 개가 있고 여긴 작은 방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한 십삼억에서 십일억에서 십삼억, 사억까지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오십이 평이 지금 십일억에서 십삼억으로 부르고 있으니까. 네, 다음으로 가볼 집은 오창 한라비발디 아파트입니다. 칠십칠 평형인데요. 일 층입니다. 지금 식당으로 공간 넉넉하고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건 설명에 한라비발디 설명에 설명해드렸고요. 이 층은 지금 가족실이 테라스이고 여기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팔백팔 동 꼭대기층으로 네 세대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으로 북문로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는 오십사 평형입니다. 일 층으로 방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이 층으로도 방이 두 개가 들어가고 지금 이 층으로 테라스가 두 개 들어가고 일 층으로도 테라스가 두 개 들어갑니다. 여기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육십 평형입니다. 여기는 이 층에도 거실이 들어가고 일 층에도 거실이 들어갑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 보시면은 다용도실로 통해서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천입니다. 진천도 한번 넣어봤는데요. 여기 풍림아이원 아파트입니다. 되게 크죠? 단지가 매머드급 초대형 단지입니다. 네, 여기가 펜트하우스입니다. 보시면 지금 방 네 개가 있고 테라스가 앞쪽으로 쭉 있고 뒤쪽으로도 더 두 개가 있습니다. 식탁으로 공간이 좀 애매하죠. 이쪽에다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방 크게 있고요. 방이 두 개 있고 앞 거실 옆으로 작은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매물왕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영상 저희 채널 오셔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